랄랄랄랄라 깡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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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깡총. 어? 여긴 어디지? 왜 이렇게 많은 사람이 온 거야? 거북아, 거북아, 거북 나와봐. 누리 누리 거북이, 누리 누리 거북이. <laughs> 거북아, 거북아, 오늘은 어린이 주일이야. 우리 함께 예배드리러 가자. 오, 그래? 좋아, 좋아. 우리 그럼 꿀꿀이도 부를까?
고마워 친구들아. 나는 꿀꿀이라고 하는데, 내가 등장하니까 누가 웃어주네. 배꼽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laughs> 예, 오늘 어린이 주일이잖아. 모두 모두 축복받는 주일이지. <laughs> 아, 진짜 기분 좋다. 근데 여기 토끼야, 여기 있는 친구들 말이야. 진짜 모두 모두 너무 예쁘지 않아?
깡총. 그래, 그래. 진짜 예쁘고 사랑스러워.
그래, 그래, 친구들. 내수동교회 오니까 진짜 좋은데? 어? 우리 수동이를 불러볼까? 수동아, 수동아.
어? 수동이가 자고 있나 봐요.
<laughs> 잘하고 있어, 수동이. 계속 잠자라고. 동물 친구들은 벌써 교회 갔는데 수동이 너 가지 마, 가지 말라고. 교회 가면 축복받는 거 다 알고 있잖아. 어? 여기 이렇게 많은 사람이 많아. 아이고, 기분 나빠.
수동아, 일어나.
뭐야? 안 돼! 일어나면 안 돼. 영혼은 잠을 자야 된다고. 꿀잠 자, 꿀잠. 잠이 보약인 거 몰라. 얼른 자라고.
안 돼, 수동아. 예수님이 널 기다리고 계셔.
야! 어린이 주일 마음에 안 들어. 1년에 딱 한 번밖에 없는데 어른 주일은 없냐고. 마음에 안 들어.
수동아, 수동아. 지금 많은 친구들이 널 기다리고 있고 무엇보다도 예수님 사랑 받아야지. 예수님 선물 받으러 가자고.
에이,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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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야, 내일 쉬는 날인 거 몰라? 수동이 빨간 날, 이런 날에 자고로 놀러 가야지. <laughs> 놀러 가라고.
안 돼, 일어나.
놀러 가!
일어나.
오지 마!
일어나.
오지 마!
일어나.
안 돼!
뭐지? 누군가 날 부르고 있는 것 같은데? 어? 아, 어? 응? 응? 수동이요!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지웅이요! 지웅이 형! 지웅이 형이 나 불렀어요?
그래, 그래, 수동아. 형이 너 엄청 기다렸어. <laughs> 저 누군지 아시겠어요? 박지웅 담임 목사입니다. <laughs> 아, 목사님 죄송해요.
아, 이제 하셨어요?
허락 못 받았어요. 죄송해요.
지웅이 형, 오늘 무슨 날이에요?
오늘은 어린이 주일이지. 예수님이 우리 모두를 사랑하셔서 특히 어린이를 사랑하셔서 축복해 주신 주일이지.
아, 그래요? 그럼 우리 지웅이 형 따라서 갈래요. 예수님 따라 꽁꽁꽁꽁, 예수님 따라 쿵쿵쿵쿵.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수동이 잘 따라하고 있니?
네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성경 속으로 여행을 떠나요.
어머니, 어머니, 어머니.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어린이에요. 엄마, 엄마, 있잖아요. 우리 동네에 예수님이 오신대요. 어머나, 어머나, 그래. 우리 동네에 예수님이 오신다고? 네네, 엄마.
아, 그래, 그래.
엄마, 예수님은요, 병든 사람을 고쳐주시고, 죽은 사람도 낫게 해주시고, 죽은 사람도 일어나게 해주시고, 살려주시고, 그리고 예수님은 사랑이 너무 많으신 분이래요. 엄마, 예수님 만나고 싶어요. 예수님 만나고 싶어요. 예수님 만나고 싶어요. 그래, 그러면 엄마랑 같이 가자. 엄마랑 가서 우리 아가랑 우리 예쁜 어린이, 우리 자녀 안수기도 해달라고 할게. 진짜요? 와, 야호요. 엄마 너무 신나요. 예수님 만나러 콩콩콩콩콩 쿵쿵쿵쿵쿵 예수님 만나러 슝.
애들은가 애들은가 징징이들은가 애들은가 애들은가 어른들만 오세요. 자, 예수님 말씀을 들으러 오시오. 아하, 예수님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키시고 우리 예수님 진짜 최고예요. 진짜 멋진 분인데, 아, 나는 우는 것들이 싫더라. 그치? 야, 우는 거 싫지 않냐? 아우, 기기야, 기따가 기따가 기따가. 그러게요, 그러게요. 우리 얼른 얼른 사람들을 모읍시다. 하지만 어린이는 안 돼요. 알겠어요? 알겠어요? 아이, 그래요, 그래요. 어린이는 오지 못하게 합시다.
난나난나나 난나난나나 나처럼 예쁜 어린이 어디 있을까요? 예수께로 가면 나는 기뻐요. 예수님, 예수님.
안녕하세요. 뭐야, 넌 꼬맹이잖아. 키가 왜 이렇게 작아? 너 키가 왜 이렇게 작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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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아.
아니에요. 이 정도는 돼요.
에이, 꼬맹이 어린이. 야, 너 못 들었어? 애들은가, 애들은가, 울보들은가, 징징이들은가, 이거 못 들었냐고?
그런데요. 예수님 만나러 왔는데.
안 돼! 더 커서 와. 키가 이렇게 나만큼 커서 와야지. 그때 되면 하나님 말씀 들을 수 있을 거야.
예수님 만나고 싶었는데요.
아, 이거 봐, 이거 봐. 아, 귀가 너무 따갑고 시끄럽다고. 얼른 가라고.
엄마, 엄마, 예수님께 못 가요.
무슨 소리냐? 무슨 소란이냐? 무슨 소란이냐? 제자들 이리 오거라.
아, 예수님, 예수님, 예수님 맞습니다요.
아니, 왜 어린아이를 꾸짖고 있느냐?
아이, 그게 말이죠. 예수님 너무 바쁘시잖아요. 어린이들까지 봐줄 시간은 없으시다고요. 너무 바쁘시니까, 그러니까 예수님 제가 돌려보냈어요. 저 잘했죠, 잘했죠. 칭찬해주세요.
뭐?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금하지 말라. 어린아이와 같은 자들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으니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거라.
아이, 네, 네, 아이, 그래요? 저 잘한 줄 알았는데. 아니다! 자, 손 들어. 반성. 아, 네네네네, 반성. 더 들어. 아유, 네네, 반성이요, 반성. 자, 제자들, 그리고 여기 앉아있는 모든 사람들은 들으시오. 어린아이들은 내게 오는 것을 금하지 말고 허락, 허락, 허락하도록 하시오. 내가 어린이를 축복하겠으니. 자, 들어가거라. 퇴장. 아, 분량이 더 남고 싶었는데. 퇴장. 아, 네네네네네. 아, 들어가겠습니다. 예수님! 어린이들아, 예수님! 어린이들아! 예수님! 어린이들! 예수님! 어린이들! 바바바바바 바바바바바바. 예수님! 아유, 우리, 아유, 보고 싶었구나. 아유, 우리 예쁜, 예쁜, 예쁜 사랑이. 아, 예수님, 제 이름을 어떻게 하셨어요? 당연히 알지. 아유, 우리 사랑이 예수님이 안아줄게. 야호! 아호! 야호! 예수님이 안수해줄게. 아, 감사합니다. 예수님 사랑받으니 너무 좋아요. 예수님이 축복해줄게. 와, 예수님 감사해요. 그런데요, 예수님, 저는 키가 작아요. 어리고 힘도 세지 않아요. 그래도 저를 사랑하시나요? 그럼, 그럼 사랑하고 말고. 저는요, 아직은 초등학생이어가지고 구구단을 빼자 구구단도 외우고 있고요. 저 아직은 많이 많이 커야 되는데 그래도 저를 사랑하시나요? 그럼, 그럼 사랑하고 말고. 와, 예수님 사랑해요. 그래, 그래, 나도 사랑한다. 자, 우리 내수동교회 성도님들. 대답 아주 잘하셨어요. 한 번 더 불러볼게요. 내수동교회 성도님들. 오늘은 어린이 주일입니다. 우리 자라나는 어린이들을 많이 축복해 주세요. 누구의 마음으로? 예수님의 마음으로요. 예수님의 마음으로 사랑하고 많이 축복하는 우리 내수동교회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자, 우리 인형극 잘 들어보셨나요? <laughs> 오늘 말씀 본문은 마태복음 19장 그리고 마가복음 10장, 누가복음 18장에 나오는 말씀이에요. 무려 사복음서에 3번이나 나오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제자들이 예수님께 오는 아이들을 꾸짖었다고 말씀하고 계세요. 어린이들 오지 마, 더 자라 이렇게 하고 계셨지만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 금하지 말고 용납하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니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자, 우리 예수님이 계세요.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가 있는데 랄라랄라라 랄라랄라라 이렇게 어린이들이 왔어요. 어린이들이 왔는데 어린아이와 같은 자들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고 했는데 그러면 이게 어떤 뜻일까요? 우리 아기가 응애 응애 태어나서 혼자 밥 먹나요? 혼자 못 먹어요. <laughs> 혼자 밥 못 먹죠. 우리 어린아이들을 부모님들께서 양육해 주시고 돌봐주셔야만 돼요. 엄마 없이는 아빠 없이는 살 수 없어요. 그것처럼 주는 포도나무 나는 가지, 주는 포도나무 나는 가지, 이 요한복음 15장 5절 말씀처럼 하나님, 저는 하나님 없이는 살 수 없어요. 예수님 없이 살 수 없어요. 예수님을 의지해요 라고 하는 그 믿음의 고백이 바로 어린아이와 같은 마음이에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오늘 어린이 주일에 선물 3종 세트를 어린이에게 줘요. 자, 우리 어린이날 선물 받는 어린이 한번 손 들어볼까요? 아, 선물 받는군요. 아, 그래요. 손 내려보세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오늘 어린이에게 선물을 주신대요. 어떤 선물인지 말씀에 나와 있는데요. 따라해볼까요? 첫 번째는 두두 짠! 뭐가 나올까요? 하나, 둘, 셋, 짠! 안아주시. 첫 번째 선물은 안아주시는 거예요. 두 번째 선물은 하나, 둘, 셋, 짠! 안수해 주시. 세 번째는 <laughs> 아, 더 큰 선물. 아, 그래요. 우리 영혼의 가장 큰 선물을 주세요. 세 번째는 축복해 주시는 거예요.
아, 이런 반응은 처음인데. <laughs> 아, 큰 웃음 줘서 고마워요. 반응해줘서 고마워요. 역시 우리 멋진 유년부 어린이들이에요.
그래서 이 세 가지 선물을 주시고 우리에게 비전을 주세요. 꿈을 주시는데 그럼 어린이를 향한 비전은 무엇일까요? 자, 어린이를 향한 비전은 예수님이 나를 사랑하셔서 나를 위해 십자가를 지시고 우리를 위해 모든 물과 피를 쏟으시고 죽으셨어요. 생명을 주신 그 사랑을 받는 어린이라는 걸 기억하세요. 나의 외모, 나의 능력, 나의 어떤 경험 이런 거와 상관없이 예수님이 어린이를 사랑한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자, 그러면 오늘은 온 세대 예배로 드리고 있는데요. 모든 세대를 향한 비전이 있어요. 그건 바로 어린아이와 같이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거예요. 그럴 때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의 것이 되는 놀라운 비전을 주시고 항상 하나님의 나라를 마음에 담고 어린아이와 같이 예수님을 의지하는 우리 모든 예수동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네, 마지막까지 너무 즐겁습니다.